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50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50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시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의 지혜로운 자의 머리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밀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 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 역사학자들은 바벨론이 앗수르를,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그리고 헬라가 페르시아를 멸망시키는 일련의 과정들이 그저 당시 제국들의 흥망성쇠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것이 결코 인간이 주도한 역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고 온 세상에 구원자를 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임을 분명하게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원칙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시고 당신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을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우시고 멸하시는 그 과정 속에 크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복을 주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창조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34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33절과 34절에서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등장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세상의 어떤 군대보다 더 크고 위대한 그 군대를 이끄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학대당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위해서 싸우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십니다. 특별히 35절에서 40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칼과 가뭄이 임하게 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바벨론 위에 하나님의 칼이 임하면 그들이 자랑하는 자가 어리석게 되고 용감한 자가 두려워 떨게 되고 군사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그들이 가진 보물이 약탈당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바벨론이 자랑하던, 그들이 믿고 의지하던 지혜와 군사력과 재산들이 아무 소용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38절 전반부를 보시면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바벨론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만나는 메소포타미아 평야지대에 비옥한 영토를 소유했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비옥한 영토 안에 있었기 때문에 늘 풍성함이 있었고 늘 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땅에, 그 풍성했던 땅에 가뭄을 내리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사람들이 살 수 없는 땅으로 만드신 것처럼 물이 많고 비옥한 이 메소포타미아 평원을 사막으로 들짐승과 승냥이와 타조가 사는 땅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 예언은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해한 자들의 결말은 모두 이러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행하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길 바라십니다. 본문 41절과 43절을 보시면 지난 시간에 묵상했던 예레미야서 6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과 유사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이전에는 시온의 딸들, 즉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전한 재앙과 예언의 그 말씀을 비슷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대상이 유다와 예루살렘을 대신해서 바벨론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는 예루살렘과 유다에 임했던 것과 같은 재앙이 이제는 바벨론에도 동일하게 임할 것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을 파괴했던 자들이 똑같은 모습으로 파괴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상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본문 44절에서 46절을 보시면 예레미야서 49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또한 이전에 에돔을 향해서 선포했던 그 심판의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돔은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할 때 바벨론에 동조하여 유다를 약탈했기 때문에 이러한 심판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제 바벨론이 그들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에돔과 같은 처지가 되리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래 하나님의 공의로 그들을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44절의 중반부에서 나와 같은 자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물으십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권세를 가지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 모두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뜻과 섭리에 따라 무너뜨리실 수도 있고 다시 세우실 수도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바로 이렇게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택하신 분들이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시며 해를 끼치는 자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십자가의 은혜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지금 시대의 신을 믿는 것을 비웃곤 합니다. 그들은 과학 기술만이 믿을 수 있는 것이고 대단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사실 바벨론이 그렇게 자랑했던 지혜와 부와 군사력과 지금 세상이 의지하는 과학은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이며 능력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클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45절 전반부를 보시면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은 행하시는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로 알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러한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었는지를 심판당하는 당시 사람들과 우리로 하여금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길 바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그 뜻을 헤아리며 살아가길 바라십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깨닫고 그 뜻에 따라 하나님 기뻐하실 자리에서 하나님 기뻐하실 일들을 행하길 바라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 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주위에서 일어나는 크고 놀라운 일들에서뿐만 아니라 우연히 지나칠 수 있는 작고 소소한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알게 하시는 은혜뿐만 아니라 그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늘 넘치는 사랑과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신 말씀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 무엇보다 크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공의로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믿고 자랑했던 군사력과 재력과 지혜까지도 한순간에 없게 하시는 전능하신 분임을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각자에게 맡겨주신 삶을 살아갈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진 재물, 능력, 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늘 겸손하게 하나님을 앙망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 주변에서 일어나는 크고 놀라운 사건들 뿐만 아니라 작고 소소한 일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게 하옵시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삶의 과정을 통해 만나고 경험하게 하옵시고 연약한 우리를 들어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신앙 고백으로 이 이른 새벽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함으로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크고 놀라운 일들뿐만 아니라 소소한 일상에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순종하며 나아가길 바라고 소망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과 그 가정과 생업 위에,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중보하는 선교사님들과 전도 대상자들과 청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